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.
영도 잡고 무릎
여기 포인트는 장애물 포인트예요. 많이 거칠지 않으니까 바닥 대고 가셔도 돼요.
자, 지금 첫 포인트 와서 채비를 내렸고요. 물색이 왜 이러냐 오늘.
외총으로 바꿀까?
아, 아 오늘 물색, 물색이 좀 안 좋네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예. 슈퍼스타호 사무장님이십니다. 그렇지. 아. 자, 우럭 나왔습니다. 우럭. 왔어. 왔어. 오.
아니야.
헐트! 그렇지. 잠깐만요. 제 걸로 해서 좀, 좀, 오! 사무장님 순발력. 자, 우럭 하나 나왔습니다. 사이즈 튼실한 우럭. 이 정도면 개우럭. 오, 크다.
이동할 겁니다. 지금 가는 데는 그 암초밭인데 그 바닥이 아주 험해요.
적당히 안 좋아야 되는데, 왔어. 넣자마자. 아이씨. 아, 그거를 광어 입질이 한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 오늘은 뻘물이 너무 심해서 이거 광어 입질 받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
뭐야? 낚싯대! 어, 걸었어! 낚싯대!
낚싯대가 아, 내 낚싯대네.
와, 낚싯대 걸었어! 와, 대박! 어쨌든. 아, 저기 받침대가 부러졌구나. 오케이.
범 옆에만 한두 마리씩 나오네. 근데 안 나오네, 밖에는.
어디로 가시려나?
다시 섭지로 붙어볼게요.
왔어! 왔어! 아, 아유, 이거 작은 놈들인가 봐. 어, 오늘 왜 이렇게 입을 안 열까? 히트야? 오. 왔어? 어우, 생새우 끼니까 와십니다. 호이하! 어이구. 어우, 놀래미 큽니다. 놀래미 커. 오. 그렇지. 또 놀래미. 자, 또 놀래미 왔습니다. 방생! 아깝다, 아까워. 왔어? 아, 고만한 사이즈. 아, 야, 씨, 야, 너, 너 저쪽 가서 해. 먹을 만한 사이즈.